안녕하세요. 달리는 오늘은 대전 서구 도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이곳은 과수원 네거리와 약 도보로 삼 분 정도 걸리는 위치예요. 전면 도로가 넓어서 가시성이 좋고요. 차도 많이 다니고 유동인구도 많은 그런 지역입니다. 원래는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었던 동네였는데 먹 같은 코로나 때문에 개 같은 상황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 조금 죽은 상권이 돼버리긴 뭐라는 거죠? 되었지만 그래도 지금 다시 바닥을 찍고 화려하게 부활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사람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리고 뭐 밤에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식당, 술집들이 거의 다 풀로 차고 있습니다. 자, 이제 측면 모습, 저점을 찍었다는 소리예요. 요런 상가들은 저점을 버티고 나면 더욱더 단단해지고 안정적이게 되는 특징이 있어요. 자, 뒷면 모습이에요. 뒷면은 앞과 다르게 조금은 반듯하지 않죠? 이곳 상권도 마스크 썼을 때와 벗었을 때가 다르다는 걸 이제 형상화한 듯한, 이제 벗을 때죠. 뒤편으로 이제 먹자골목이 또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면에는 유동인구와 차량들이 다니고 뒤편으로는 또 이제 먹자골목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동하시는 그런 동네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죽지 않았던 상권이 몇이나 있었을까요? 그런데 여기는 버텨냈어요. 이제 저점을 찍었고 화려하게 날아오를 일만 남아 있습니다. 자, 뒤편으로 이제 자주식과 기계식 주차가 총 열두 대가 가능하고요. 조금 빨리 들어가 볼게요. 자, 남녀 화장실 당연히 구분되어 있고요. 여자 화장실은 이쪽에. 자, 엘리베이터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 그렇습니다. 매우 깨끗해요. 자, 그리고 남자 화장실. 아, 관리 상태 매우 좋습니다. 자, 그럼 건물 옥상부터 보실게요. 자, 옥상입니다. 자, 방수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했어요. 자, 이곳은 항아리 상권이에요. 그리고 항아리 상권만 있는 것도 아니고 뭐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각종 회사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뭐 극장도 있고 뭐 아파트들 많고 이용하는 고객층 많고, 이제 코로나 거의 끝나가니까 부활할 날만 남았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복도를 통해서 한번 밑으로 내려가 보시죠.
관리 상태 깔끔하죠? 현재 건물은 만실이 아니라 세 개 호실이 공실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뭐 임대 추진 중인 게 두 개가 있다고 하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보신 건물 정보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물건은 대전 서구 도안동 가수원 네거리 부근이고요. 대지는 이백오십육 평, 준주거지역, 주차는 열두 대, 건물 연면적은 오백칠 점 칠 평, 사용 승인은 이천십육 년 삼월 삼일에 받은 지상 사 층의 상가 건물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세 개 호실이 현재 공실이에요. 매매 금액은 육십억, 실투자금 이십이억 이천오백만 원 투자했을 때 이자 제한 순월세가 오백십사만 원이 나오는 수익률 이 점 칠칠 퍼센트의 상가 건물이고요. 세 개 호실 공실을 적용한 수익률이고 세 개 호실을 임대 시 예정은 총 일억 삼천칠백팔십만 원을 예정하고 계세요. 이 경우 실투자금은 이십억 구천오백만 원, 순월세는 천이백구십사만 원, 그리고 수익률은 칠 점 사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부디 있을 때 잡으세요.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